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쁜 아기들 한상 가득 차려봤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앞에 보이는 정말 이쁜 이 홍조분부터 시작을 해서요. 새로 나온 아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보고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명함 생략하고 여기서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1번입니다. 너무너무 이쁜 요 화분인데요. 화분이 제가 이쪽 방에 <laughs> 큐빅이 있어가지고 이뻐서 이쪽 방향으로 한번 놔봤어요. 이게 집분인데 홍조분이에요. 홍조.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와, 너무 이쁘죠? 네. 그리고 한번 또 돌려볼게요. 자, 금액도 금액이니만큼 무게감은 좀 있는 편이에요. 돌려볼게요. 이쪽 이렇게 생겼어요. 네. <laughs> 여기 굴뚝까지 이렇게 표현이 다 되어 있고 안쪽 한번 들어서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저는 이쪽에 큐빅이 있어 가지고요. 이쪽이 더 이뻐 보이길래 이쪽 방향으로 놓고 시작을 해봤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원하는 방향대로 놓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재보니까요. 18cm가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외경 한번 재볼게요. 외경으로 쟀을 때 네, 24cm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쟀을 때 높이 17cm. 자, 높은 쪽 한번 재볼까요? 높은 쪽 쟀더니 22.5cm에서 23cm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1번. 자, 1번에 여기는 지붕 위쪽이 이렇게 모래본처럼 이렇게 다 붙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자, 그런데 자, 여기 1번에 요런 아이도 있어요. 위쪽이 파란색 지붕. 요건 파란색 지붕이니까 1번 파란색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죠. 앞에 요런 그림이에요. 아, 얘도 이쁘네요. 진짜 어느 것 하나, 네, 뭐 손색이 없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뭐라 말을 못 하겠어요. 너무 이뻐요. 여기 벽돌처럼 이렇게 분위기가 돼 있고, 이렇게 덩굴식물이라 할까요? 이런 꽃으로 이루어진 이런 아이들 표현이 참 잘 돼 있어요. 그리고 한 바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렸습니다. 여기 이렇게 홍조라고 이렇게 떡하니 금박인 것 같아요. 써져 있어요. 우와, 멋지네요. 정말. 자, 한 바퀴 또 돌립니다. 이렇게 돼 있고, 자, 마지막 안 보여드린 쪽 반대쪽 이렇게 생겼고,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 아이도 금액은 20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도 센치는 옆에 아이랑 비슷하니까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 정도 차이 나요. 거의 비슷합니다. 네, 다음은 2번입니다. 와, 이번에는 2번 화분 사이즈가 조금 꽤 괜찮아요. 사이즈가 좀 더 커진 것 같죠? 자, 요런 아이들이 하나, 2개, 3개, 4개, 5개 요렇게 세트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2번 세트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2만원꼴인데요. 화분 사이즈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센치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약 11cm, 자, 높이 쟀을 때 12cm 나오는 아이고요. 자, 반대쪽 쟀을 때도 센치가 약 11cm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와, 생각보다 사이즈가 아주 괜찮아요. 네, 이렇게 옆쪽까지 이렇게 그림이 있네요. 와, 깔끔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앞에 꽃이 다 포인트로 돼서 요런 아이들 큐빅 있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네, 혹시 큐빅 있으신 분들은 <laughs> 붙여가지고 사용해도 더 이쁠 것 같아요. 네, 2번 세트 요렇게 5개 함께 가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우와, 너무너무 깜찍이 아이들 나와줬어요. 네, 요런 아이들인데요. 너무 귀엽죠? 네, 새로 나온 신상 아이예요. 네, 색감은 여기 보이는 요런 연보라빛 아이, 그리고 여기 보이는 네, 노란 색감의 요런 아이, 그리고 여기 보이는 네, 파란색 계열의 요런 아이가 있어요. 요렇게 3개 함께해서 금액, 세트 금액 15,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와, 그럼 개당 가격 5,000원 밖에 안 하는 거야? 맞습니다. 맞고요. 네, 가로가 5cm. 자, 요런 아이들은 4.7cm, 요런 아이들은 4.5cm 나오는 아이들. 자, 높이는 6cm에서 요런 아이들, 6cm, 5.5에서 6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염둥이 콩분 아이들 3개 함께해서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정스분 나왔어요. 네, 정스분. 네, 요렇게 네, 수제 공방분이에요. 너무너무 이쁘게 만든 요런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 개당 가격 네, 21,000원에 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계절을 표현해 있는데 지금 낙엽 색깔이 막 붉게 물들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이렇게 화분도 물이 들고 있다는 점 <laughs> 강조하면서요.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가 8cm, 높이 재니까 9cm 나오네요. 네, 요 아이들은 개당 가격인 점 참고해 주세요. 자, 다음은 5번입니다. 5번은 여기 보이는 얘네들 콩분인데요. 얘네들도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네, 5번 3개 세트의 금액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네들 요렇게 대놓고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함께 센치 쟀을 때 요 정도 나와요. 조금 더 붙여서 재는 게 정확하겠죠. 이렇게 3개 딱 붙여가지고 같이 재볼게요. 같이 재니까 13.5cm. 자, 높이도 재볼게요. 높이 쟀을 때는 6.5cm 나옵니다. 5번 3개 세트 함께 갈 거고요. 이렇게 금액은 네, 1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아이들도 이렇게 3개 묶어봤어요. 너무 귀엽죠? 귀염둥이 아이들. <laughs> 네, 센치는 똑같고요. 6번 아이들도 금액은 15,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7번입니다. 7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예요. 와, 주목해주세요. 요 아이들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아이들인데 아주 독특해서 데리고 왔어요. 얘네 <laughs> 이렇게 3개 금액만 해도 여러분 45,000원인데요. 오늘은 할인을 좀 해드립니다. 그래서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품 같아요. 그냥 뭐 이렇게 보면은 모르겠는데 이게 작품처럼 느껴지네요. 이렇게 한번 위쪽에서 보니까 이렇게 배수구도 있고요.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내경으로 쟀을 때는 6.5cm인데요. 높이로 쟀을 때는 약 8.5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네, 너무 귀엽죠? 네, <laughs> 앙증맞게 이렇게 3개 키핑장이나 베란다나 어디나도 이쁠 요 아이 세트 금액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8번입니다. 여러분 어제 갓 도착한 따끈따끈한 양이분 아이 나왔습니다. 네, 기다리셨다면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아이들입니다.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갈 거고요. 5개 함께 한 금액이죠. 네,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센치 재니까 9cm, 8.5cm, 약 8.5에서 9cm, 높이도 마찬가지입니다. 8.5에서 9cm 되는 아이들 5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예요. 와, 여기 위쪽 단하고 너무 <laughs> 빡빡하게 들어가는데, 그냥 네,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에 데리고 왔어요. 요 아이, 저희는 홍조분 선생님하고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또 많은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네, 홍조분 문의하실 분 있으시면 저희 감동다육 화분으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얘네들 한번 안쪽에 볼게요. 안쪽에는 요렇게 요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은 7만원입니다. 옆에 여기 손잡이도 있고요. 아래쪽 요렇게 돼 있어요. 네, 너무너무 이쁘죠? 뒤쪽 이렇게 돼 있어요. 색감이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요 아이 9번입니다. 9번. 9번이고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 센치 쟀더니 약 18cm 나오네요. 높이 한번 재봅니다. 높이 쟀을 때 23cm 정도 나오는 아이 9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네, 크기는 거의 비슷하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아래쪽은 요렇게 돼 있어요. 너무 독특하고 이쁘죠? 다음은 11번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 11번. 다음은 12번. 12번은 세트로 갈 거예요. 요렇게 3개 보이는 아이들 묶어봤고요. 새로 나온 신상 아이예요. 3개 묶어서 저희가 10만 5천원인데 그냥 10만원에 <laughs> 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네, 요렇게 생겼어요. 아, 정말 제가 화분 소개하면서도 요렇게 신상 아이들 볼 때마다 아, 정말 <laughs> 너무너무 이쁘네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게 꽃이 조금씩 다르고 좀 비슷하다고 해도 색깔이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만의 매력이 다 있습니다. 요런 사이즈도 넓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창 심어도 괜찮고 철화 종류 심어줘도 이쁠 것 같아요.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16cm, 높이 쟀을 때 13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자, 요 아이는 좀 더 큰가? 17, 16.8, 높이는 14, 네, 14 정도. 요 정도 나오는 아이들 3개, 얘네 12번 세트 10만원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3번입니다. 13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 또 등장을 해줬어요. 네, 요번에 데리고 온 따끈한 아이들인데요. 자, 13번 아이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죠. 그리고 정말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아주 매력적인 요런 아이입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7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20.5cm 나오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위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고 안쪽도 요렇게 다리가 살짝 길어요. 늘씬하니 안쪽으로 요렇게 파서 다리를 직접 만든 요런 아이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13번에 요런 색감도 있고요. 또 요런 색감도 있고 요런 색감을 가진 아이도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한 3개 세트에 놓고 보니까 더 이쁘네요. <laughs> 그죠? 자, 요렇게 세트가 아니고 요 아이는 요 한 개당 금액 7만원씩 간다고 합니다. 개당 7만원 아이들이고요. 너무 이쁜 아이들 구경 잘하고 갑니다. 자, 다음은 14번이고요. 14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양이 아이들이에요. 네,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5개 한번 묶어봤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꼬꼬닥이 인사를 해주네요. 여러분 잘 오셨어요. 감동화분이에요. <laughs> 이런 것 같아요. 그쵸? 네, 12.5cm. 네, 그리고 높이 재니까 10.5cm. 사이즈 정말 괜찮은 아이들로만 오늘 묶어봤어요. 12cm. 자, 요런 아이들 15.5cm, 12cm 나옵니다. 자, 내경 쟀을 때 10.5cm. 자, 요런 아이들. 자, 세로는 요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네, 11 나오네요. 요런 낮은 아이는 9.5. 자, 10, 10.5 정도 나온 아이들. 5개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5번입니다. 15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을 한번 섞어봤어요. 약간 원형 사각 느낌 나는 요런 아이도 하나 넣어봤고요. 5개 묶어서 얘네들은 개당 가격 개당이 아니고요. 세트 금액 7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고 색깔 여러 가지 섞어봤기 때문에 얘네들도 아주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자, 가로가 10.5cm, 11cm, 내경 길이 9cm, 뭐 이 정도 되는 아이들. 자, 높이는 9, 9.5.
9.5. <laughs> 여기 꼬꼬닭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소리를 내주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또 철새 소리도 막 들리고요. <laughs> 여기 혹시 감동 다육화분 놀러 오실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시고요. 약속을 잡고 오시면 더 편안하게 이렇게 구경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옆에 주남저수지라는 곳이 있어요. 철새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여기서 또 바람 한 번씩 쐬고 또 창원 단강 테마파크라는 곳도 있어요. 테마파크. 거기 가면 정원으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잔디처럼 막 이렇게 깔려져 있는데 거기도 이렇게 <laughs> 네, 한 바퀴 돌기에는 정말 괜찮거든요. 그쪽에 또 놀러 가보셔도 되고 창원의 명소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네, 16번입니다. 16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 직분인데 형태가 세로로 살짝 길어진 이런 형태가 나왔네요. 새로 나온 형태죠. 자, 요렇게 4개 함께한 금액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11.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5.8cm, 거의 16cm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 16.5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네, 요 정도 요렇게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목대 있는 아이나 살짝 늘어지는 아이 심으면 정말 이쁠 요 아이들 4개가 간다고 합니다. 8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네, 17번입니다. 17번. 아, 귀염둥이 깜찍이 냥이분 나와줬어요. 여기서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함께 갈 거고요. 제가 여러 가지 모양을 나름대로 이렇게 섞어봤습니다. 또 요런 모양 괜찮으신 분들은 17번 세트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가로가 8.5에서 9cm, 세로도 마찬가지인 아이들이었습니다. 세트 금액 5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18번입니다. 18번도 어제 온 <laughs> 따끈한 아이들인데요. 자, 얘네들은 전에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지고 조금 낮아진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 네, 9,000원 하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4개 묶어가지고 18번에 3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약 10.5cm, 요런 아이들은 11cm 정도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들 쟀을 때 11cm. 자, 높이는 13 나옵니다. 12 나옵니다. 13.5 나옵니다. 자, 요 정도 되는 아이들 4개 묶었습니다. 나름 색상 다양하게 묶어봤고요. 세트 금액 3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9번입니다. 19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 캔디 아이인데요. 조금 자그마한 아이예요. 아, 네, 너무 이쁘죠? 요렇게 5개 함께한 금액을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8.5 정도, 8cm 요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그리고 높이 한번 재볼까요? 네, 높이 재니까 9.5, 9cm, 9.5 정도 나오는 아이들. 네, 원형 사각이죠. 네, 요렇게 생긴 아이들. 19번에 6개, 5개들이 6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20번입니다. 와, 네, 신상 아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얘네들이고요. 20번 얘네는 요렇게 하나, 두 개, 3개, 4개, 5개. 이렇게 5개 묶어봤어요. 이렇게 5개 묶은 금액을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약 10cm 나오고요. 요런 아이들은 11 나옵니다. 자, 10.5 나옵니다. 11 나옵니다. 11.3 나옵니다. 높이 11, 예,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11 정도 나오는 아이들. 네, 요렇게 20번 세트에 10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21번입니다. 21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와, 너무너무 <laughs> 귀엽죠? 신발이에요. 신발인데 이렇게 꽃이 있는데 얘네는 세트로 판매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신발 하나 쪽 요렇게 세트로 함께해서 세트 금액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이고요. 요 아이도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같이 요렇게 뭉쳐서 재니까 약 20cm. 조금 더 붙이려고 하는데 혹시 여기 잎이 깨질까 싶어가지고 조심스럽습니다. 네. <laughs> 이쪽으로도 한번 재볼까요? 네, 아니 이쪽으로. 네, 요렇게 신발 전체를 한번 재볼까요? 여기는 요 정도 나오고요. 여기 끝까지 쟀을 때 약 요 정도. 네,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21번 세트였습니다. 네, 21번 세트에 여기 붉은색도 있어요. 빨간색 계열이 더 좋다 하면 요 아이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꽃이 없는데 꽃이 있네요, 이미. <laughs> 네. 다음은 22번 가야 되겠죠? 22번 아이들 왔고요. 22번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새로 나온 또 신상 아이예요. 얘네는 요렇게 해서 요 아이 개당 가격 12,000원에 드리는 아이라고 합니다. 형태도 아주 독특하고요. 네, 너무너무 이쁘네요. <laughs> 이렇게, 네. 한 두 종류 정도 합식해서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아이들. 금액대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가로 센치 한번 재볼까요? 쟀더니 18.5cm. 자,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약 8cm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자, 다음은 23번 가야겠죠? 23번입니다. 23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짜잔! 네, 제가 요렇게 꽃이 좀 색감이 다 달라요. 요렇게 5개 한번 묶어봤고요. 23번의 세트 금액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네, 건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네, 가로 센치가 11cm 나오는 아이예요. 10.5에서 11cm, 높이는 10cm에서 10.5cm 하는 아이들. 네, 요 아이들 5개 묶어봤습니다. 자, 다음은 24번입니다. 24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 너무너무 이뻐요. 제가 어제 나갔던 요 아이들도 문의가 너무 많으셔가지고요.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에 힘입어서 요렇게 요번에 요 아이들로다가 한번 꾸며봤습니다. 어제 구매해 주시고 또 구매하고 나서도 문의가 있으셨는데, 자, 어제는 그 형태는 지금 현재는 없고요. 요 형태, 약간 넓은 형태죠.
자, 가로 센치 쟀더니 10.5 정도. 요런 아이들 11.5cm, 11.5, 높이 잽니다. 10cm. 네, 요런 아이. 그 정도. 9.5에서 10cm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자, 5개가 아니고 6개네요, 여러분. 6개가 함께 간 금액이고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금액대가 24만 원이에요. 그러나 2만 원 또 할인을 해드립니다. 2만 원 할인한 금액 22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자, 다음은 25번입니다. 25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예요. 짜잔. 네, 요거 토어 화분이죠. 토어 화분. 네, <laughs> 요렇게. 요 아이도 문의가 너무 많으셔가지고요. 요번에 또 데리고 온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하나. 네, 하나. 세로로 살짝 긴 형태인데 발 쪽에도 요렇게 돼 있네요. 너무 이쁘네요. 그죠? 그리고 나지막한 아이들도 필요할 것 같아서 높은 아이만 하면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섞어 봤어요. 네, 요렇게 두 개 같이 섞어 가지고요. 두 개 두 개 섞어 봤고, 요렇게 해서 세트 금액, 네, 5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들 내경으로 쟀을 때는 9cm. 자, 외경 재기가 참 애매해서 <laughs> 넘어갈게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정도 할게요. 자, 요런 아이들은 12.5cm. 자, 높이 쟀을 때 15cm, 15.5cm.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 4개 묶어서 56,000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26번입니다. 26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 요렇게 4개를 한번 묶어봤고요. 요렇게 4개 함께한 금액이 24,000원이라고 합니다. 가로 센치가 약 7cm, 요런 아이들은 6cm, 높이 쟀을 때 13cm, 요런 아이들은 8.5cm 나오고요. 26번 세트 금액 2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또 다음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네, 저는 감동맘은 <laughs> 물러가도록 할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